자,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의 뼈대가 되는 진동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해줄게. 바로 본론 들어간다. 자, 시냇물 흐르는 거 한 봐봐라. 저 잔물결, 물보라, 소용돌이는 별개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물이라 물. 우리도 저 시냇물이랑 똑같아. 김똥식이랑 이 꼬시기가 서로의 별개의 잡놈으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우주의 일부인 거라. 즉 똥식이나 꼬시기나 니나 내나 셀이 쪼개고 쪼개고 쪼개보면 화학 형태와 성질을 잃지 않고 분리될 수 있는 최소의 입자, 분자 구조, 분자로 되어 있다 이거야. 이 말은 우리 몸은 분자 구조라. 분자, 분자 특징이 진동하거든. 셀이 부르르 부르르 무튼 이렇게 막 부르르 하고 뜬단 말이야. 시도 때도 없이. 즉 우리의 몸은 빠르게 진동하는 에너지 덩어리 그 자체라. 우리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어떠한 생각을 떠올린다면 우리의 몸은 진동이 바뀌거든. 예를 들어 네가 눈 감고 야식꾸리한 생각을 하면 네 심장은 벌떡벌떡 하면서 진동의 수치가 급격히 높아진다고. 근데 니는 스스로 이 진동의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이를 감정이라 한다. 내가 여자친구한테 고백을 한다 치자. 마, 내 눈 감고 야식꾸리한 생각하면 내 진동이 막 쉘이 폭발할 것 같거든. 근데 야식꾸리한 생각 안 해도 딱 니를 보면 쉘이 진동이 폭발할 것 같다. 내랑 주파수 한 맞춰도 라고 표현 안 해. 어? 쉘이 마 수야 이리 온나. 내가 니를 좋아하는 느낌이 딱 드는데 쉘이 억수로 사랑한다. 내 알을 놔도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이와 같이 우리는 진동의 상태의 느낌을 사랑이라고 표현하기로 인간끼리 약속을 했어요. 이게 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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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은 감정이다. 내 영노력의 법칙 편에서 우주의 언어는 감정이라 했지. 이제부터는 필링, 느낌, 감정 막 이랬어 하면은 그냥 아, 이 새끼 진동, 그래 우주는 진동이다 라고 여기면 된다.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에서는 이 진동의 법칙이 억수로 핵심이라 쉐리마. 자, 이 선들은 진동의 에너지 레벨을 나타낸다. 모든 주파수는 연결돼 있고 모든 건 에너지, 모든 건 진동한다. 우주의 모든 건 움직이고 우리는 움직임의 바다에서 살아간다. 그대로 스톱! 정지는 없다고. 앞으로 나아가거나 뒤로 퇴보하거나 둘 중 하나라. 모든 주파수는 연결돼 있다. 자, 예를 들어줄게. Y가 네 폰, M이 내 폰이라 치자. 내가 네 주파수에 맞추면 니랑 내랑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주파수만 맞춰지면 카톡을 보내든 사진을 보내든 언제든 쌉 가능. 왜냐면 니랑 내랑 같은 주파수를 공유하니까. 쉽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 아이가. 폰, 티비, 라디오 등등. 근데 이게 전자기기 한정이라고만 생각하고 인생 전체에 적용된다는 걸 왜 모르노? 내 티비, 폰, 라디오 말고 우리 삶에 연결시켜서 이야기해줄게. 우리는 주파수에 맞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를 우리는 이래 이야기하지. 끼리끼리 노네. 딱 지 수준에 맞는 말만 하노.
될 놈 될, 안 될 안. 들어봤다 애가. 이게 바로 주파수에 맞는 생각을 한다 라는 말이랑 똑같아. 네가 티비 채널 주파수를 이십사 번으로 세팅해놓으면 쉘이 종일 와이티엔 뉴스만 쳐나와가 씨부리 쌌는데, 우리 인간도 똑같아. 주파수를 월급쟁이에다 맞춰놔뿌면 쉘이 종일 뉴스 틀어놓은 것 마냥 월화수목 금토일 똑같은 월급쟁이 패턴으로 사는 기라. 뉴스 아 맨날 립다리만 나와갖고 씨발 저들끼리 쳐 씨부리는 거 그만 좀 보고, 뉴스 말고 뉴진스 좀 젊은 아들 나와가 재밌게 토크쇼 talking about 하는 거 보고 싶으면 우째 해야겠노. 채널 돌리면서 아씨 몇 번에 하노 이거 돌려봐야 될까 아이가. 자, 그럼 우리 인생으로 돌아와가지고 아 월급쟁이 인생 이거 그만하고 좀 노예같이 남의 돈 쳐 벌어다 주는 거 그만했었고 내 돈 잘 벌려면 우째 해야겠노. 퇴사해서 퇴직금으로 유튜브 해보든가 오십만 원으로 스마트 스토어 시작해보거나 경험해봐야지. 그래야 알까 아이가. 채널 돌리듯이 디테일하게 이야기하면 월급쟁이 주파수에서 벗어나고 싶으면 이미 나는 내가 원하는 존재의 주파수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어찌하냐? 상상이 상상. 내가 이미 부자라면 method 연기가 필요하다. Method. 알았나? 근데 네가 현실적이지 못하면 현실 개념, 현실 인지, 현실 지각, 낭만만 백 퍼센트 가득하면 하자가 생긴다고. 예를 들어 만약에 네가 먹여 살릴 가족도 있고 책임도 있고 돈도 지불도 없는데, 그래 나는 쉐리 부자야 하면서 네 갖고 싶은 거 다 세리 카드로 긁어 제끼고 막 할부 다 때리고 이상하게 쳐 합리화 했으면 니는 패가망신 미친갱이 새낀 거라. 원하는 존재가 돼갖고 상상하고 행동하는 건 좋았으나 여기서 하자가 발생했어요. 하자가. 현실인지, 현실적, 현실감이 쳐 떨어지면 자기 합리화만 해쌓는다고. 이러니까 백 퍼센트 낭만충들은 입만 살아가 합리화만 쳐 해쌓고 백 퍼센트 현실충들은 개같이 열심히 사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한 기라. 그래서 낭만 반, 현실 반, 음량이 좋아가 기똥찬 애들이 부자인 거라. 안 그런 거 같나? 부자 공통점이야. 낭만 반, 현실 반. 각설하고 마지막 내 이야기로 예시 함 들어다주고 정리 한번 하고 끝낸다. 내는 매달 월급날만 되면 카드비, 보험료, 똥색, 중고 아반떼, 할부, 통신료, 가스비, 관리비 갚고 나면 쉐마 통장에 빵원에 마이너스 월급쟁이 현실이라. 이게 내 현실이라고. 팩트. 자, 나는 내 현실을 인지했다. 그제? 자, 이번 이제 method 연기해야지. 이미 내가 원하는 존재, 내가 원하는 존재가 되어버린 상태에서 현재를 생각해야 된다. 내가 원하는 존재는 백만 유튜버, 백만 유튜버가 되어서 method 연기를 해보는 거라. 내가 원래부터 이미 백만 유튜버인데 판타지 소설 마냥 자고 일어났더니 월급 노예, 이천이십삼 년 가난한 거지 월급 노예 새끼의 과거로 돌아와 버렸군. 아, 십 년 개고생해서 백만 유튜버를 달성하자마자 십 년 전으로 회귀를 해버리다니. 이건 날벼락인가? 아니야, 쉐리마. 오히려 이거는 기회다 기회. 이번 생은 헛짓거리 안하고 이 년 안에 백만 유튜버 빠르게 달성할 수도. 일단 술, 담배, 게임, 웹툰, 판타지 소설 다 끊어보고 성공학, 자기개발책 사재껴서 먼저 읽는다. 어차피 한 방에 성공은 없으니까 무조건 영상 많이 만들어서 영상 편집 기술, 대본 센스, 전달력부터 다시 기른다. 잘 되면 감사할 일이고 안 되면 채널 또 만들어보지. 씨알마. 이번 달까지만 일하고 유튜브에만 올인한다. 어차피 난 백만 유튜버니까. 과연 대끼리는 백만 유튜버의 삶을 되찾을 것인가 하고 판타지 회귀물 다큐멘터리로다가 찍고 있다. 결론, 우리는 과거의 생각과 행동을 버리고 내가 원하는 존재로서 생각하고 행동을 현실에 맞춰 행동해야 된다. 내 감정은 내 진동 상태고 내 주파수다. 감정 진동 주파수, 감정 진동 주파수. 이를 바꾸는 방법은 원하는 존재로 method 연기를 해서 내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라. 명심해라. 낭만 반, 현실 반, 반반이다. 성공해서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변해서 성공한다. 나중에 내 성공함은 변했다고 서운해하지 마라. 니나 내나 가진 거 족도 없지만 우린 뭐든 할 수 있는 새끼라고. 정신 차리자. 깨어나라. 할 수 있다. 친구야, 같이 성공하자. 쉐르마 황마 오바마 이마 가르마 쉐르마 다 쪼사불라 마.